간단하게 보는 타격대 궁극기 알아보기. 네온 오버드라이브 사용하면 배터리 게이지를 전부 채우며 사십 발짜리 전기빔을 쏠 수 있습니다. 고속기어 스킬이 상시 유지되어 빠르고 고속기어의 액티브 스킬인 슬라이드도 충전이 됩니다. 발당 데미지는 약하지만 연사 속도가 초당 이십 발이라 강력한 디피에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나 여제, 즉시 사격, 장착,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며 영혼 수확의 충전량을 무제한으로 얻고 Q 스킬은 적을 죽이면 자동 발동, E 스킬은 은신이 추가됩니다. 레이즈 데미 장식, 강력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궁극기입니다. 범위 안에 있는 적들은 대부분 한 방에 죽습니다. 아이소 청부계약, 료이키 텐카이를 외치며 일 대일 결투장에 상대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을 키지 않더라도 구슬보호막의 집중 상태 패시브가 활성화되어 적을 죽이면 구슬보호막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결투장에 끌고 갈 때는 구매했던 보호막 체력을 최대로 채워진 상태로 들고 가기 때문에 딸피인 적을 잡을 때는 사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요루 차원 표류, 자신만의 세계에 들어가서 적을 훔쳐볼 수 있습니다. 차원 안에서 모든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다시 궁 버튼을 누를 시에 나올 수 있습니다. 웨이레이 초점교차, 해당 범위 안에 방해 효과를 퍼뜨릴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뒤에 발동되며 사용 후 자신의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아군도 맞을 수 있으니 사용 시 주의하면 좋습니다. 제트 칼날 폭풍, 어떤 상황에서도 명중률이 높은 칼날 다섯 개를 지급받습니다. 좌클릭 시 칼날 하나를 던지며 처치 시 칼날을 전부 충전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우클릭 시에는 남은 단검을 전부 던지며 칼날을 전부 소모하여 충전되지 않습니다. 데미지는 머리 백오십, 몸 오십입니다. 피닉스 역습, 궁을 사용하면 피닉스의 위치에 불똥을 쌉니다. 스킬 시전으로 죽거나 시간이 다 지나면 불똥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진입 시 목숨 하나 추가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궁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내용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